거미가 나타났다. 우리 집에 거미가 나타났다. 거미가 나타나면 언제나 고양이들의 가장 큰 관심의 대상이죠. 뭐야? 벨라가 죽였어. 아니야, 이제 학교 가야 되니까 얼른 일어나. 에이, 거미가 움직일 때 우리 고양이들 엄청 재밌게 놀았는데. 어. 우리 고양이 그래도 살아있지? 오오오, 살아있었어. 죽은 게 아니었어. 페이크였어. 거미가, 거미가 살아있었어. 얼른 일어나. 교회가, 교회가, 학교 가야지. 응, 거미를 잡으려 그러는 거야? 뭐야? 갖고 노는 거야? 뭐야? 응? 옹심아, 너 거미를 갖고 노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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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조심하고.
사라졌어.
거미, 거미가.
거미 한, 한 마리로 이렇게 호들갑을 떨 일인가? 고양이들 안 잡고 뭐해? 거미 좀 잡아. 얘들아, 너네 늦었다.
벌써?
응. <laughs> 왜 놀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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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. 어디 갔어? 여기 있어?
오, 어. 아니, 이걸 뭐야. 잡지도 않고 계속 보기만 하고 있어, 왜. 구름아, 거미 좀 잡아봐. 어, 빨래가 막, 어. 어, 어, 스파이더. 너무 빨라. 그릉그릉 왜 하는 거야? 거미가 좋아서 그릉그릉 하는 거야? 어머, 어머. 옹심아, 사냥해. 어, 어, 펀치. 구름이, 구름이가 등장했어. 구름이가, 구름이가 사냥해. 뭐야. 파리도 잘 잡더니 이거 왜 못 잡아? 야! 오! 여러분, 제가 <laughs> 여러분에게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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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 먹었어! 어! 거미 먹었어, 구름이가! 이런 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? 어머, 그러면 나도 모르게 얘가 먹어치운 거미가 몇 마리라는 거야? 저희는, 저희 집은 전원주택이라서 무당벌레, 뭐 거미, 뭐 엄청 많거든요. <gasps> 먹었어. 거미의, 거미의 최후야. 거미의 최후는 구름이의 뱃속으로 들어가는 거였어. 옹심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.
Well, you could always do your, uh,
Bye-bye.